안녕하세요, 니터네르하입니다. 이번 저희 프로젝트는요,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입니다. 아직 실력은 너무 없지만 이런 지그재그로 이렇게 되는 이 모양, 대바늘 패턴이 너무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뜨고 싶다, 나도 저런 니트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제가 처음에 보게 된 그 도안이 있는데 그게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하고 두 번째는 수민님의 바게트 자켓이었어요. 근데 바게트 자켓도 너무너무 예쁜데 제가 봤을 때 저는 너무너무 초보니까 바게트 자켓은 앞면에 예쁜 무늬가 있고 여기 제가 모르는 꽈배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돌았을 때 뒤에도 문양이 잔뜩 다 똑같이 이어져 있는 멋진 작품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은 뒤에가 그냥 멍석무늬야. 왠지 가능하지 않을까? 저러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을 도안을 구입했고요. 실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시켰던 실이 왔습니다. 한 볼당 비닐로 따로따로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어서 사용해봤을 때 촉감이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 까끌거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목에 대봐도 까끌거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는 실이거든요. 저는 매우 만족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걸로 그 뒷판을 멍석뜨기를 시작했는데 분명히 실이 막 엄청 부드럽진 않았는데 너무 얇아서 그런지 엄청 딱딱하게 된다고 해야 하나? 무슨 거북이 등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을 두 개를 합사를 해서 뜨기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실에 탄성도 생기고 너무너무 보송보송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실 두 개로 합사를 해서 뜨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13벌을 샀는데 50g짜리 13벌이거든요. 이 실 하나로만 뜰 생각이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에 제시된 미터 수에 부합을 한다고 했고 다른 분들 뜨신 것들 봐도 600g을 안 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생각했는데 실을 두 개를 합쳐서 뜨다 보니 이제 미터 수가 되게 모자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추가 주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얘네로 어떻게든 끝을 내야겠죠? 지금 여기까지 진행이 된 상태인데요. 50g짜리 실 13벌을 주문을 했었고 그 다음에 추가로 3벌을 더 구매를 했기 때문에 실의 양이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아란무늬다 보니까 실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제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추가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이 색상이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좀 생각이 멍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일단은 그래도 여기까지는 떴으니까 여기 고무단만 조금 떠주면 크롭한 기장으로는 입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넥밴드 이런 거야 같은 제품의 다른 색깔을 쓰면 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주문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 이 디자인이 드랍 숄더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소매 색깔이 다르면 너무 이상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서 몸통을 중단하고요. 그 다음에 소매를 뜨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실을 더 구입할 수 없을 거라니까 좀 난감하네요. 그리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한 700, 800g 정도면 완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분들은 한 600, 700g대에서 이제 완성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걱정이 되지만 일단 소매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렇게 300g 밖에 안 남았어요. 저기에서 이제 소매가 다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되겠죠? 여기 소매 경사뜨기는 제가 처음 해보는데요. 뭐랄까 약간 사랑의 전사? 사랑의 전사처럼 이렇게 윗부분만 완성이 되네요. 되게 신기한 느낌이에요. 네, 지금 제가 이렇게 볼실을 두 개를 합사를 했었거든요. 이거 하나로 소매가 이만큼 떠졌어요. 진짜 이게 50g 두 개라 100g인데 소매가 100g을 썼는데도 다 뜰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아, 그러면 아예 고무단까지 배색을 해서 다른 색으로 주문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 접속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딱 딱 이 색 실이 almost sold out 해가지고 딱 뜬 거예요. 그러면 이러면서 막, 아, 안 돼, 나한테 팔아! 막 이러면서 막 클릭 막 이렇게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봤는데 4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총 4볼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팔아, 나한테 팔아 이러면서 바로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래도 4볼이면 막 엄청 넉넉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이제 소매 요만큼 뜨고 이제 남은 게 저렇게 합사한 거 2볼이 있거든요. 200g. 근데 저 친구로 이쪽 소매도 뜨고 요 밑에까지 그냥 떠버리고 나머지 두 개가 오면 그냥 여기 고무단이랑 여기 버튼 밴드, 넥밴드까지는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다행이에요. 더 주문을 할 수 있어가지고 같은 색으로 막 여기에 막 배색을 하면 무슨 색으로 하지 막 이러면서 그냥 흰색 밑에 사야 되나 이랬는데 그래도 같은 색이 좀 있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럼 저는 그 친구가 올 때까지 이제 소매를 완성시키면 될 것 같아요. 딱 저렇게 200g이 있으니까 소매는 완벽히 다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이거 보이세요? 진짜 정신이 아득해지는 느낌? 이게 제가 얼마 전에 산 나무 바늘인데 나무 바늘 세트였거든요? 근데 뜨다가 이렇게 갑자기 팍 부러져 버리는 거예요. 물론 제가 힘을 많이 주는 건 맞겠지만 <laughs> 진짜 너무 어이가 없다. <laughs> 지금 막 아까 팍 부서지면서 이렇게 막 코도 나오고 <laughs> 너무 멘붕이라서 정신 차리고 수습을 해야겠죠? 이렇게 추가 주문한 털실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이 친구들로 끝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버튼 밴드까지 다 떴습니다. 근데 버튼 밴드가 저는 이렇게 더블 knitting을 처음 해보거든요. 처음 해보는데 제가 장력이 아직 일정하지 않기도 하고 여기서 코를 주울 때 좀 초반부에 좀 너무 헐겁게 잡았다고 해야 되나? 많지 않은 코를 잡았다고 해야 되나?
그것도 그렇고 일단 손장력이 제일 문제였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일자로 됐는데 나중에 여기 이 부분이 쫙 너무 힘이 들어가니까 제가 끝날 때 힘을 딱 많이 주거든요. 이 마지막 코가 늘어지지 말라고. 근데 마지막 코가 늘어지지 말라고 힘을 쫙 줬더니 이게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여기가 딱 우그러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뭐지? 이러고 이걸 다시 풀고 뜨고를 두 번 했거든요. 근데 두 번을 했는데 제가 아직 초보인지라 고쳐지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되게 헐렁헐렁 이렇게 되고 어떤 부분은 결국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우그러들어 버리는 그런 <laughs> 참사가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laughs> 수습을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풀고 뜨면 괜찮아질 거야, 풀고 뜨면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해서 두 번씩 풀고 다시 떴는데 제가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해서 이렇게 해도 안 고쳐지고 저렇게 하면 되겠지 해서 저렇게 해서 안 고쳐지고 이러니까 굳이 또 풀고 뜨고 싶지 않아요. 전 이제 너무 지쳤습니다. 이제 단추만 달고 끝내볼까 해요. 생각했던 1번 단추인데 생각보다 좀 밝은 나무 단추거든요, 저게. 근데 생각보다 너무 튀고 캐주얼한 것 같아서 다른 단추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한테 떡볶이 단추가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 구멍이 6개인데 저 단추가 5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좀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단추를 근데 다른 떡볶이 단추가 있으려나? 너무 예쁜데 아쉽네요. 구멍이 왜 6개지? 원래 다이아몬드 아란 도안 거기에 있는 사진에는 약간 이런 단추가 붙어 있거든요. 하얀색 가디건인데 거기에는 이렇게 좀, 이런 검은색은 아닌데 그래도 좀 이런 류의 짙은 갈색 단추가 붙어 있어서 해봤는데 여기에는 좀 <laughs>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상해. 아닌가? 예쁜가요? 나만 뭔가 좀 특이해 보이나? 제가 근데 찾아보니까 저한테 이 떡볶이 단추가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근데 얘네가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같은 색이 아니라는 게 함정이거든요. 얘가 아까 대봤던 앤데 얘가 조금 더 밝은 색깔?
그래서 막 요거를 어디 딴 데 막 중간에 배치하거나 이러면 티가 안 나지 않을까요? 떡볶이 단추가 너무 예뻐서 한번 그렇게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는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을 끝냈습니다. 사실 제가 너무너무 초보잖아요? 그래서 저 이런 겹단도 처음 해보고 이런 더블 knitting도 처음 해보는데 더블 knitting 여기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이 장력이 달라서 이게 지금 이렇게 이 버튼 밴드 밑이 이렇게 쏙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진짜 이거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아, 이건 앞판에만 무늬가 있고 뒷판에는 건지 무늬니까 뒷판이 어렵지 않겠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뒷판은 그냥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이렇게만 하면 되니까. 근데 제가 정신을 놓았던 거죠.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이 서술이 조금 있고 차트가 있거든요. 근데 이 차트가 여기 위에서부터 끝까지 딱 다 있는 게 아니라 여기 한 이 정도까지만 차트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 무늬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무늬는 몇 단에 한 번, 요 무늬는 몇 단에 한 번, 요 무늬는 몇 단에 한 번 이렇게 돼 있어서 그 밑에는 제가 알아서 외워서 떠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 같이 쭉쭉쭉쭉 되는 게 아니니까 얘는 예를 들어 10단에 한 번, 얘는 20단에 한 번 이러니까 막 제가 너무 초보니까 이런 거 외우는 것도 아직 훈련이 안 돼 있고 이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위까지 보면은 괜찮은데 밑으로 가면 갈수록 애들이 막 누구 꽈배기는 길고 누구는 짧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너무 이 도안대로 잘 뜨기에는 미숙한 점이 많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제가 세탁을 한다고 해결이 되는 부분이 아니기도 하고, 저의 장력이 보이시나요? <laughs> 이 지그재그 문양도 쫀쫀하게 뜬 애들은 짝짝 이렇게 직선으로 예쁘게 돼 있고, 대충 힘줘서 뜬 애들은 이렇게 흐물흐물한 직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참 많은 공부가 <laughs> 되는 옷이었어요. 정말 쉽게 봤는데 이런 아란 친구들을 뜨려면 손의 힘이 일정해야 되구나. 저는 배색이 손의 힘이 일정해야 된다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냥 무늬가 많은 옷들은 손에 힘이 별로 없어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무늬도 어느 정도 손의 힘이 일정해야 된다는 거를 이제 배웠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애는 근데 제가 막 너무 실력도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쁩니다. 제가 실이 중간에 부족해서 막 주머니도 안 달고 막 크롭으로 끝내고 막 난리 굿을 쳤는데도 너무 예뻐요. 이건 진짜 제가 밀라노에 이번에 갈 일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그냥 막 입고 다닐 거예요. 나도 패션 피플임 <laughs> 이러면서. 근데 좀 뭔가 미묘하게 마음에 안 드는 점이 많아요. 막 이런 데 보면 여기는 막 코를 이쪽으로 많이 주워서 이쪽 소매는 코가 뭐가 많고 시작 부분이 이쪽 소매는 딱 잘 주운 것 같아서 그렇게 우그러짐도 없고 그냥 공부가 되는 도안에 뭔가 엉성하지만 너무 <laughs> 저한테는 예쁜 가디건이 생긴 것 같아서 저는 이 정도로 만족하기로 했어요. 너무 예쁘다고 할 수밖에 없어. 뭔가 무늬가 많아서 뜰 때 너무 짜증나는데 떠놓고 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물론 고수분들한테는 아니 쟤 뭐 저렇게 떴어 뭐 이런 생각으로 보실 수는 있지만 초보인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죠. 이 실에 대해 잠깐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메리노 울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제가 만져본 2유로대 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3,000원이 좀 넘을 수도 있겠네요. 2유로가 넘으니까. 그 정도 실에서는 진짜 top of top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이거는 제가 두 개를 합사해 놓은 거고 원래는 이렇게 얇은 실 한 가닥입니다. 여기는 보면은 이제 150m가 한 볼이고요. 50g에. 그래도 미터수가 적혀 있어서 되게 좋네요. 150m인데 이게 제가 처음 이런 아란무늬 가디건을 떠보기도 했고 이런 미터수에 대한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일단 그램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얇은데 50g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처음에 13볼을 시켰는데 모자라서 추가 주문, 추가 주문을 계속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총 1kg를 구매를 했고요. 이만큼이 남았습니다. 이게 100g이 약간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도 막 쫄리면서 막 뜨는 건 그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제가 막 이 길이도 짧게 하고 주머니도 안 달고 한 걸 생각하면 1kg가 넘게 들었겠죠? 정말로 이걸 다 떴을 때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은 진짜 막 진짜 진짜 추천이에요. 저 지금 이거 반팔로 입어서 여긴 다 맨살이거든요. 다 맨살인데도 오 세상에 너무 안 까끌거린다 해야 되나? 이런 털실 종류를 입었다는 느낌은 있는데 막 까끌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는 신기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다시 살 의향까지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추천하는 실이에요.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이걸 처음에 계산을 못해서 자꾸 중간에 여기까지 떴다가 아 추가 주문해야지, 여기까지 떴다가 다음에 추가 주문하려고 했는데 막 품절이지 막 이러니까 이 가디건을 뜨는데 오래 걸린 게 이게 생각보다 빨리 오거든요. 일주일 안에 오기는 해요, 주문을 했을 때. 근데 제가 막 오! 막 이렇게 빨리 뜨자 하다가 아, 실 없네 이라고 주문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흥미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여기 무늬가 많은 데다 제가 지금 이런 속도가 빠르지가 않으니까 뜨게 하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런 식으로 하고 제가 흥미까지 잃다 보니까 너무 오래 걸린 그런 점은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예쁜 도안이고요. 저는 만족하면서 입고 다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프로젝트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